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신명기 팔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앞쪽 까만 쪽 성경 이백칠십사 면 정도에 있습니다. 이백칠십사 면 정도에 있습니다. 신명기 팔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봉독했을 때 내가 왜 절박한 상황에 있는지, 그 절박한 이 고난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봉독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니라. 너를 낮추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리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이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말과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나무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십삼, 십사 절과 그 밑에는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또 네 소산과 양이 번성하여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할 때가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야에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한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으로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먹고 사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 그런데 내가 힘이 많아서, 내가 재주가 많아서, 내가 복이 많아서 먹고 마신 것이 풍족하다고 그렇게 잘 모르고 생각하는 우리를 범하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 자녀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세요. 은혜를 베푸시기. 그러니까 뭐든지 다 공짜로 주시기를 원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선물로. 하나님의 생명인 성령을 선물로 주셨고, 이 땅의 모든 것을 선물로 다 창조해 놓으셨고, 오늘 우리 아이들이 학업을 하는 것도 사업을 하는 것도 그 어떤 것도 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런 얘기예요. 오늘 이 말씀은 세 번에 거쳐서 은혜를 나누게 되는데요. 일부에는 인간의 그 절박한 욕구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던 이 말씀. 사탄이 주님이 사십 일간 금식을 하고 오니까 그 성령에 이끌려서 주님이 시험 받으러 간데 첫 번째, 야, 이 돌들로 떡을 만들어 봐라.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 내가 알지니라 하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또 그들이 높은 성전 꼭대기로 올라가서 주님을 끌고 올라가서 밑으로 뛰어내려봐. 그러면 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받들어 가지고 너희들 발 하나도 상하지 않게 해줄 거야 하고 또 시험을 하세요. 그러니까 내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하나님을 믿어라 그 얘기요. 믿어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하만국을 다 보여줍니다. 이거 다 내 거야. 나한테 절만 해봐. 나를 숭배해보란 말이야. 네 자신을 숭배해보란 말이야. 네 조상을 숭배해보란 말이야. 그러면 내가 다 줄게. 그럴 땐 내 하나님을 경배하라고 주님이 이겨요. 이 세 가지 말씀이 신명기 팔 장과 신명기 육 장과 시편 구십일 편에 있는 말씀인데, 그러니까 신명기 팔 장과 신명기 육 장은 일 부, 이 부의 말씀 은혜 나누도록 하겠고, 시편 구십일 편은 주일날 은혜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느니라. 사십 일간 금식을 했는데 인간이 금식을 할 수 있는 한계치가 사십 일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전에는 이 성직자들도 사십 일 금식하고 나서 명함에다 써갖고 났어요. 삼십, 사십 일 금식 몇 해. 그렇게 은혜로웠던 모양이죠. 그런데 사십 일간 금식을 하고 나오니 얼마나 이 주리고 목말랐고 육체가 힘들었겠어요? 그 사십 일 금식이라는 인생의 고난을 말해요. 아주 절박한 고난을 말해요. 이 절박한 고난을 빵으로만은 해결할 수 없는 것이다. 이 빵은 너희들이 사십 년 광야에서 출애굽을 할 때 너희들도 모르고 너희 조상도 모르는 만나를 주었지 않느냐 그 얘기예요. 그 만나를 줄 때 항상 부족했지. 그건 내가 보낸 거야. 모세가 보낸 게 네 조상 지도자 모세가 보낸 것이 아니고 내가 보낸 거야. 너에게 상속 많이 받았지, 상속세도 많이 냈지, 힘들었지. 그런데 내 아버지를 통해서 내가 너에게 보낸 거야. 그 얘기. 할렐루야. 그러니까 빵으로만 네가 잘 살 수 있는 게 아니야. 너 병원에 가봤니? 그 아파서 의사가 주사를 놔줬지 않아. 그리고 산소호흡도 시켜서 위기에서 건져내줬지 않아. 그런데 그거 내가 살려준 거야. 그 의사의 손길 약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내가 네 생명의 주인이라는 말씀이 살린 거야. 할렐루야.
네가 취직을 어렵게 해서 했니? 그 취직을 한 것은 네가 노력해서 했고 이력서를 백 군데 이백 군데 인내를 가지고 넣었는데 때로는 실망도 하고 때로는 팍 죽어버릴까 생각도 하고 때로는 세상이 원망스럽도 하고 때로는 이민 갈까 생각도 하고 군대까지 갔다 온데 이게 뭐야 할 수도 있지만 그거 다 그 고난 내가 보낸 거야. 그거 극복하면서 네가 정금처럼 단련되는 거야. 할렐루야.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이 빵으로 육체의 고통을 받았던 모든 인간이 받을 수 있는 모든 고난을 다 말한 거예요. 아담과는 이것을 걷더니 그냥 빵을 만들어서 먹고, 그래 빵 먹으면 다 해결되는 거야. 배불리면 되는 거지. 그러고 거기서 끝낸 거예요. 그래서 이 시험을 통과하지 못하고 죽은 겁니다. 하나님 입에서 나온 말씀으로 산다면 모든 소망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요. 모든 생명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고 모든 은혜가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입니다. 시편에서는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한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단다. 그러니까 여러분가 오늘 찬송을 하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는 이 소리를 듣고 여호와께서 하나님 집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집으로 우리를 인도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 이 예배를 잊지 않으시면 우리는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할렐루야. 따라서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을 위해서 심판하시며 땅 위에서 나라들을 다스릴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시편 육십칠 편 사 편에서 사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기쁘고 즐겁게 노래하도록 이렇게 말씀해서 해놓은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약속을 해놓으셨는데 우리는 어떤 것을 맞이하면서 고통스럽게 맞이한단 말이에요. 배고픔을, 아, 하나님이 이 배고픔 후에 뭘 준비해 놨구나. 할렐루야. 이 어려운 환경 뒤에 지금 무엇을 준비해 놨구나. 아들놈하고 애비하고 오늘 티격태격한 이 뒤에 무엇을 준비해 놨구나. 할렐루야. 어떻게 하라는 거냐? 둘이 예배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배하면 준비해 놓은 것이 보인다. 예배를 잊어버렸다고 하잖아요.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는 항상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래요. 할렐루야.
항상 기뻐하라. 이 배고픔을 기뻐해라. 오늘 네 앞에 있는 문제를 기뻐해라. 아, 이거 먹잇감이네. 할렐루야. 이 문제를 해결하고 하면 하나님이 나를 크게 보이도록 하시겠구나. 우리 하나님이 이 절박한 문제보다도 크시고 능력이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 속에 내가 들어가면 그 문제가 해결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사야 십이 장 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에 물을 기르리로다. 할렐루야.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들에게 화관을 씌워주겠다. 어디에서든지 니들이 슬퍼하는 일이 있을 때 네 머리 위에 면류관을 씌워주겠다는 거예요. 이 약속을 믿으세요. 죄를 대신해서 이 슬픔을 뒤집어 쓰는, 죄를 머리에다 뒤집어 쓰고 나는 죄인이요 죄인이라고 슬퍼한 길이 있지 않아요? 우리도 그러고 동서를 보고 다 그랬어요. 조상을 잃거나 그러면은 그것 대신에 기쁨의 기름을 부어서 슬픔을 대신하겠다는 거예요. 네 머리에다 기쁨의 기름을 부어서 슬픔을 대신하겠다고 하시겠다고 그런 거예요. 할렐루야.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하냐? 내가 오늘날 명하는 이 명령을 지켜라. 그러면 네가 살 것이고 번성할 것이다. 이 말. 이 말은 뭐냐면 새 계명을 주셨는데 서로 사랑하라. 거기에 내가 함께 할게. 서로 사랑하면 나를 사랑한 거야. 그러면 너희들이 살고 번영할 거야. 그리고 맹세한 땅, 이 젖과 꿀인 땅을 차지하게 할 거야. 이 광야를 건너서 젖과 꿀인 땅에 들어가게 할 거야. 이 얘기. 할렐루야. 우리는 예수를 믿지 않던 죽음에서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해서 이 광야에 나와 있어요. 이 교회에, 이 세상 교회에 지금 있는 것입니다. 이 광야 교회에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영원한 천국으로 옮겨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영원한 천국을 너희가 차지할 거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 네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나리면 갈 수 있는 젖과 꿀인 땅을 사십 년간 유리하게 하신 까닭이 무엇인지를 기억하라 해요. 너희들이 사십 년간 원망했지 않느냐 그야. 이놈의 인생이 뭐냐? 이 만나가 먹을 것이냐? 메추라기가 먹을 것이냐? 물이 없다, 고통스럽다 이렇게 생각하며 이 육체의 고통스러운 것만 생각하고 준비해 놓으신 젖과 꿀 흐르는 땅, 이 말씀은 믿지 않은 거예요.
오늘 내게 고통스러워 있냐? 절박한 상황이 있느냐? 이 상황은 다음 것을 준비해놨다 이거예요. 이것은 무엇이냐? 네 하나님을 기억해 하시려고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광야길을 걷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라. 왜 광야길을 걷게 했는가? 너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낮춰야 돼. 하나님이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해주시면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겠습니다. 아주 낮아지라고 해요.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아니한지 알리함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우리를 구원하려고 하실 때 성령이 사십 일간 금식을 하고 계실 때 성령에 이끌려서 요한의 손에 의해서 세례를 받을 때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재했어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기뻐하는 자다고 음성을 들었지만 사십 일간 금식하고 났을 때 예수님을 하나님이 시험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이 배고픔을 어찌 이기는가, 이 고통을 어찌 이기는가 아들에게 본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 뭐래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느라. 할렐루야. 왜 아들하고 싸웁니까? 이 아들은 나한테 준 선물이고 사춘기를 넘길 때는 떡처럼 사십 일간 금식한 것처럼 너 관계와 나의 관계가 고통스러운 관계인데 이 관계는 너를 하나님이 보내줬다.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란다. 나는 너를 축복할 권세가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면 이해하고 싸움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다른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를 낮추시며 한없이 겸손하며 너를 줄이게 하시며, 네가 배를 고프게 했다는 것은 밥만이 배고픈 것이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도 고통스럽게 하고 사람들이 나보다 훨씬 나은 것 같고 상대적으로 봐서 남은 국회의원도 하고 장관도 하고 벼슬도 하고 돈도 벌고 그룹사도 갖고 있고 판사도 하고 검사도 하는데 나는 뭐야 이거예요. 배고프게 느끼게도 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랬으면 너도 알지 못한 조상들도 알지 못한 만나를 먹였지 않느냐. 이 만나가 뭐냐. 너희들이 항상 이것이 뭐 이것을 먹어 애굽에서 내가 종살이 할 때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은 모르고 살 때는 내가 고기도 먹고 남의 그 훔쳐도 먹고 속에서 돈도 많이 벌어먹고 살았는데 여기 오니까 만나 준다 이게 만나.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느냐. 할렐루야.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세상에 어디 가면 밥상 다 차려놓고 밥만 먹게 한 데가 어디 있겠느냐? 그는 교도소밖에 없단다. 그 얘기예요. 밥상 다 차려놓고 밥 먹게 하는 교도소밖에 없어요. 죄수들 사는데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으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두오리라. 할렐루야. 기쁨으로 나가서 씨를 뿌리는, 눈물을 흘리면서 단을 뿌릴지라도 기쁨으로 거둬들인다 그 얘기예요. 할렐루야. 이 말씀에 의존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사실을 오늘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 사십 년 동안의 의복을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않게 했으며 너는 사람이 그 아들들에게 징계함 같이 하나님이 그렇게 징계를 했어요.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신 줄을 마음에 생각하고. 할렐루야. 사나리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지 못하고 사십 년간 배회하게 하는 것은 네 말에 책임을 지게 함이라 그 얘기예요. 스무 살 이상이 된 사람은 하나님한테 불평과 불만, 원망한 것을 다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그들은 광야에서 다 죽인 겁니다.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스무 살 미만인 열아홉 살부터 이제 갓난 아이들만 데리고 젖과 꿀 흐르는 땅에 들어간 거예요. 이 까닭이 무엇입니까? 거기에 가거든, 너희들이 교회에 가거든, 너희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거든 네 속에 있는 우상을 다 정리하라 그 얘기예요. 할렐루야.
어, 저기 몸 조심해야 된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르며 그를 경외함이라. 할렐루야. 다시 말씀드리면 문제가 있을 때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문제가 잘 해결될 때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할렐루야. 이걸 잊지 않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뭐예요? 종국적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베푸시려고 우리를 축복하시려고 우리를 기뻐하게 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려고 그 길을 우리는 인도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를 믿고 쫄쫄 굶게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배불리 먹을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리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청과 샘이 흐르고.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에요? 아프리카를 가면요, 물이 없어요. 흙탕물밖에 없고 소, 돼지가 먹고 흘린 물을 다시 먹어야 되니까 무엇이 소원이냐 그러면 시원한 물 한 모금 먹고 죽었으면 여한이 없다는 것이 보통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이런 땅에서, 이 광야에서 가는 곳마다 물이 있는 샘솟는 땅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비옥한 땅을 주겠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어디를 가서 빵 장사를 하더라도 고객이 있는, 더 고객을 서비스할 수 있는 달란트를 주시겠다, 그런 얘기. 할렐루야. 간 곳마다 샘이 흐르게 하시고 밀과 보리의 넘치도록 하겠으며 포도와 무화과 석류가 감나무가 아주 감람나무, 올리브나무, 그리고 꿀이 넘치도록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신명기 팔 장 십구 절에서는 네가 만일 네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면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에게 증거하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거라고 말한 거예요. 여호와께서 너의 앞에 멸망시킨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도 이 고난 속에서 감당할 수 없는 절박한 이 고난 속에서 빵, 내 자신에 의존하지 마시고 내 육신에 의존하지 마시고 내 생각에 의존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절대 의존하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역사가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 절박한 고난을 이겨나가는 길은 하나님을 붙드는 길 외에 없어요. 아무 길이 없습니다. 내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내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을 낼 것이며 돌에서 철을 뽑아서 쓸 것이다. 산에서는 그 흙 속에서는 동을 캘 거야. 캐나다 같은 데 가면요, 삽으로 잔디를 긁어내면 석탄이 나옵니다.
엘에이를 가면 여름이 되면 아스콘 위에를 밟으면 석유가 뿌벅뿌벅 올라와요. 저 북유럽 쪽에 가도 이렇게 보면은 우물에 물바가지가 했는데 그게 아니고 쿨렁쿨렁해서 석유를 캐서 올라와서 담으면 통에다 담아 있다가 우리 우유 탱크놀이가 와서 데리고 가져가듯이 그렇게 석유를 갖고 가고 샌드위치 값 갖다 주는 거죠. 그럴 것이다, 그런 얘기. 그 땅이 돌을 낼, 철을, 그 돌들이 철을 낼 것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다. 우리의 저 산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몰라요. 우리가 다 버리고 있는 저 황토 땅이 우리도 모르는 어떤 성분이 들어있을지는 우리는 몰라요. 하나님은 그런 문을 열어주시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제가 이십 대 때 한국의 통계를 찾아봤는데요. 세계에서 금이 제일 많은 나라가 한국이었어요. 어떻게 쓸 줄을 모르는 거예요. 모든 강대국들이 다 캐가 버린 겁니다. 이것을 남이 가져가지 않도록 하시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한국의 기술을 다른 사람들이 못 가져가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잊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너에게 있는 절박한 문제를 해결하는 길이야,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길이 네 육신의 절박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다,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길이 너와 내 가족들끼리 산산이 쪼개진 이 찢어진 가족들을 치유하는 길이다, 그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고는 하나님이 너와 나의 관계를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너와 나를 보냈다는 것을 믿지 아니하고는 어떤 문제도 해결될 수가 없어요. 절박한 고난이 왜 오는가? 하나님을 잊을 때 옵니다. 할렐루야. 잘 되는 자에게 왜 절박한 고난이 오는가? 네가 나를 기억하고 있니를 하나님은 시험하신다고 그러신 거예요, 지금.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께 찬송하고 하나님의 예배 속으로 들어올 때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는 그 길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어렵습니까? 주를 찬송하세요. 할렐루야. 어젯밤에 밤새도록 잠을 못 잤어요. 마누라가 켰는지 누가 켰는지 모르는데 크리스찬 방송을 켜놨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모여드는 거예요. 오, 하나님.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수많은 하나님의 은혜가 스쳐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한 사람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구원받을 자면 만족하겠습니다. 제 은혜가 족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제 은혜가 족합니다. 내게 준 은혜가 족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천하보다 소중합니다. 하나님. 수많은 숫자의 빵을 본다는 것은 문제가 해결될 수가 없어요. 내 앞에 계신 한 분의 성도님, 이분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날 때 이 목사에게도 장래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다고 해서 숫자가 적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건 아니에요. 거기에도 복음이 있고 여기에도 복음이 있지만 그것을 부러워하고 거기서 끝난다고 하면 장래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할렐루야. 어떤 아들은 자기에게 어려운 건강에 어려움이 와가지고 치료 중에 있지만 감사한 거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것이 내 부모 형제, 내 가족들에게 있지 않고 나를 이렇게 하신 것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목사보다 나아요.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면 이 땅에서 가장 최상의 자리에 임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왜 절박한가? 하나님께서 네가 나를 아냐 모르냐, 네 생각을 물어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떻게 이길 것이냐? 하나님을 찬송하라. 이 빵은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요, 내 육신도 하나님이 보내는 것이요, 내가 구원받는 모든 내 영혼의 길도 하나님이 준비했다는 사실을 믿도록 축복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